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다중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실 내일 라섹 수술을 해요. 드디어 안경을 벗는데, 그래서 라섹 수술을 하니까 좀 다른 분들은 어떤가 하면서 유튜브를 좀 찾아봤는데 상당히 준비를 많이 하고 그러시더라고요. 저는 아무런 준비도 안 하고 있었다가 좀 쫄아가지고 막 블라인드도 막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넘겨버리면 블라인드 빛이 좀 이렇게 덜 들어오겠지? 막 이렇게 하고 암막 커튼 다 닫아놓고 집도 좀 청소를 하고 이렇게 하루를 보냈어요. 이게 되게 눈이 그런 거라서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게 잘못되면 안 되긴 하는데 저는 그냥 제 주변에는 그걸로 크게 잘못된 사람은 없었고 다들 빛번짐과 안구 건조는 생겼지만 그래도 만족스럽다라고 해서 그래도 뭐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기로 했어요. 저는 사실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안경을 썼어요. 근데 그때 처음에 안경을 쓴 이유가 눈이 나빠서라기보다는 안경을 쓰고 싶어서 눈을 나쁘게 만들었죠. 그래서 사실 막 0.9 막 이런 1.0 이런 데도 안경을 쓰겠다고 버럭버럭 해가지고 안경원에 가가지고 막 안경을 막 맞추고 이랬었어요. 그렇게 맞춰서 안경을 쓰기 시작했는데 이게 점점 점점 안경을 안 쓰면 안 되는 상황이 왔어요. 그리고 제가 맨 처음에 안경을 쓰고 싶었던 이유는 안경이 사람의 이미지를 만든다라는 그런 저의 그 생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미지가 있잖아요. 막 뿔테 안경은 뭐 같고, 뭐 반테 안경은 뭐 같고, 뭐 금테 안경은 뭐 어떤 거 같고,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렇게 다양하게 저의 이미지를 만들고 싶었어요. 그때부터 약간 다중이의 그런 기질이 있었나 봐요. 아무튼 다양한 이미지를 만들고 싶어서 그렇게 안경을 쓰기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안경을 쓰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좀 힘겹더라고요. 좀 귀찮고, 다들 안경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. 그래서 스마일 라식을 해야겠다. 어차피 하루밖에 안 걸린다니까 스마일 라식을 해야지 하고 막 알아보고, 그리고 병원에 가서 안구 검사를 했는데 저는 뭐 난시랑 근시랑 차이가 어느 정도 이상이 나면 스마일 라식은 그렇게 큰 효과를 볼 수 없다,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라섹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저는 라섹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. 사실 제 주변 사람들은 거의 다 라섹을 했어요. 근데 저는 그 아픈 게 너무 싫어가지고 스마일 라식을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근데 또 이왕 하기로 마음 먹었는데 또 내가 하고 싶은 거 못한다고 또 나중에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노안이 돼가지고 수술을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냥 해버리자 라는 마음으로 결국 하기로 했어요. 바로 그게 내일이에요.
내일 또 영상을 찍을 거지만 수술하기 하루 전날에 심경은 이렇습니다. 잘 되겠죠? 그럼 오늘은 <laughs> 여기까지. 안녕! 아직 D-1일이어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실 좀 떨려요. 근데 좀 간단하게 생각하려고 해요. 그러니까 그 원리는 사실 약간 일부러 상처를 내서 그 부위에 살이 메꿔지는 그런 개념인 거잖아요. 그래서 잘 될 거라고 믿고 잘 하고 올게요. 오늘은 수술 당일이고요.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지만 아무튼 수술하게 됐네요. 저는 오늘 몽글이 밥이랑 사료랑 배변 패드 갈아주고 눈곱도 좀 닦아주고 샤워도 하고 그리고 편하게 갔다 와서 오자마자 바로 쉴 수 있게 편한 옷으로 입고 다녀올 생각이에요. 여러분들 저는 잘 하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 물 드시고요. 밥도 드세요. 너무 맛있어요? 저는 4시 40분 수술이고 3시 40분에 와서 여러 가지 검사를 하는 것 같아요. 언제 시작할지 몰라가지고 틈틈이 찍고 있습니다. 와, 씨, 근데 서류를 보니까 가능성이 있는 모든 부작용을 다 적어 놓으신 것 같은데 조금 그래요. <laughs> 조금 그런데 잘 해볼게요. 여러분, 저 지금 수술 마치고 나왔고요. 약간 좀 소름 끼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, 근데 사실 지금은 당장 그렇게 어디가 아프고 그러진 않아요. 살짝 불편한 느낌? 아무튼 수술은 끝이 났고 내일 또 오라 그래가지고 내일 또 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집으로 갈게요. 와우, 여러분 전 집에 왔어요. 지금의 상태는, 다른 분들은 집에 막 오자마자는 눈도 뜨고 카메라 보면서 막 영상을 찍던데, 저는 사실 눈이 좀 부셔가지고 계속 눈을 되게 미세하게 뜨고 있는 상태예요. 아니면 눈 감고 있다거나. 어떤 느낌으로 아프다고 하는 건지 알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아직 마취가 풀리지 않았지만. 그리고 두 번째 날이 제일 아프다 그랬는데 두 번째 날 내일 병원에 다시 또 내원하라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그냥 빨리 약 다 넣고 그러고 자려고요. 그리고 병원에서 받아온 거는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점안액, 다 눈에다 뿌리는 약들인데 이 약 두 개는 5분 간격으로 뿌려라. 하루에 4번. 그리고 먹는 약, 먹는 약에다가 무섭게 수면제 두 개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잠이 너무 아파서 안 오면 먹고 자라 이러면서 먹는 약 주셨고, 그리고 이거는 얼굴 닦기 좀 힘들 때 이걸로 그냥 얼굴 닦아라 이런 거였고, 이거는 잠잘 때 쓰는 안경이래요. 근데 저 약간 잠을 험하게 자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살짝 좀 걱정돼요. 네, 여러분, 저 지금 잠깐 일어났어요. 지금은 수술 당일 한 오후 10시쯤 됐고요. 지금 자고 일어났더니 진짜 이상할 정도로 하나도 안 아프고 그냥 한 새벽 3시 정도까지 야근을 했을 때 눈에 오는 그 뻑뻑함? 그런 피로감 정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. 눈물이 많이 나셨다, 휴지 엄청 많이 썼고 인공 눈물을 많이 넣으셨다 이러셨는데 저는 아직 전혀 그런 게 없고요. 내일하고 모레가 되면 점점 더 안 보인대요. 근데 안 보여도 크게 그렇게 불편할 것 같지가 않고, 아무튼 지금은 좀 이상해요. 겁먹었던 것보다 훨씬 아무 일이 없어서. 아무튼 저는 조금 있다가 안약을 넣고 다시 좀 딥슬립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내일 뵐게요. 안녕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은 두 번째 기상이에요. 와, 잠이 너무 안 와서. 근데 이렇게 누워가지고 계속 노래만 듣고 있는데, 제가 어렸을 때 노래를 듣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, 음악을. 그래서 저는 막 친구들이랑 걸어다닐 때도 이어폰 꽂고 다니고 농구할 때도 이어폰 꽂고 하고, 그 정도로 뭐 항상 이어폰을 꽂고 잘 때도 이어폰 꽂고 자고 이랬었거든요. 근데 그게 청소년이 지난 다음에 성인이 된 다음부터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맨정신으로 말똥말똥하게 계속 노래만 듣고 있으니까 그때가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좋은 시간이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옛날 생각도 나고 그렇네요. 근데 아무튼 이거 끄고 다시 자려고 노력할 건데 제발 잠을 좀 자서 아침에 일어났으면 좋겠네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좋은 아침이에요. 어제 밤에는 진짜 잠이 안 와가지고 엄청 고생했거든요. 근데 막 그 잠 잘 오게 하는 노래 이런 거 틀어놓고 계속 누워있다 보니까 결국 잠에 들긴 했던 것 같아요. 지금 아침 9시고 어제 밤보다는 빛이 있으니까 그런지 훨씬 더 눈에 부심이 있고, 그런데 막 눈물이 막 엄청 나고 이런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, 저는 아직까지. 근데 이게 이 정도인 게 다행인 건지 아니면 앞으로 더 무서운 상황이 올 건지가 좀 궁금한데, 그래서 약간 좀 아직도 마음이 편한 것 같진 않아요. 그래도 지금 막 이 케일 주스를 만들어 먹을 정도로 일상생활은 가능한 것 같아요. 약간 눈부셔가지고 이렇게 인상을 찡그리곤 있지만 아무튼 저는 오늘 오후 2시에 병원을 내원을 해야 돼서 갔다 와서 다시 영상을 찍을게요. 안녕. 제가 병원에 갔다 왔는데 병원에서 제가 너무 안 아프니까 너무 이상해서 선생님 저 눈이 너무 안 아픈데요? 라고 하는데 제가 각막을 보시더니 진짜 잘 된 것 같고, 그리고 케바케는데 오늘도 괜찮으면 내일도 안 아플 가능성이 높다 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저 오늘 시간이 다 돼가지고 택시를 타고 가려고 택시를 잡는데 택시가 안 잡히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밖에 나가보고 운전이 가능하면 운전을 해야겠다라고 했는데 진짜 정말 그냥 아무 눈부심이 없는 거예요. 그냥 이 수술하기 전과 다를 게 없어서 그냥 제가 운전을 하고 다녀왔어요. 저는 이제 거의 이 라섹 수술 브이로그가 끝이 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막 아파 막 이러면서 막 슬퍼 막 눈물 막 나고 막 이런 거 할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게 없네요. 아무튼 보통 3일까지는 좀 시력이 저하되고 4일부터 괜찮아지고 이런다고 하니까 내일이나 모레 또 경과를 찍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도 안녕. 지금은 수술하고 이틀이 지난 날 저녁이에요. 제가 월요일에 수술을 했는데 지금 수요일 밤이고요. 오늘 아침까지도 정말 아무렇지 않고 벌써 끝난 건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낮에 촛불을 켜보니까 그 빛번짐이라는 걸 처음으로 겪었어요. 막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그렇게 있어서 아, 이게 빛번짐이구나, 이게 좀 더 나아지겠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, 저희. 그래서 급하게 장례식장에 갔는데 장례식장이 엄청 밝잖아요. 그래서 선글라스를 끼고 갔는데도 좀 밝아서 거기를 갔다 왔는데 그 갔다 온 것만으로도 갑자기 무리가 많이 됐나 봐요. 그래서 처음 시술하고 나올 때처럼 막 눈이 좀 부시고 시리고 그런 게 있네요. 이게 3일차가 되더라도 마음의 안정을 가지고 이렇게 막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내일부터 모레 계속 그 장례식장에 있을 거여서 이게 제가 이렇게 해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일단 다 끝내고 또 눈의 경과가 어떤지 말씀드릴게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은 토요일. 제가 라섹 수술을 하고 브이로그를 찍는 중에 갑자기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상을 계속 치르느라 영상도 못 남겼고 그리고 제대로 된 관리도 못한 것 같아요. 불가피한 상황이었으니까 당연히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장지에 가서 막 햇빛 받는 데서 막 그래도 가족들한테 눈치 보이지만 그래도 수술하고 이게 좀 안 좋아지면은 저 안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선글라스도 틈틈이 쓰고 그러긴 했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많이 피곤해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직 시력이 막 또렷하게 되진 않았고요. 그리고 다들 주변에 라섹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은 약간 조금 한지 막 5년, 6년, 7년 이렇게 된 사람들이어가지고 확실히 기억은 안 나지만 그래도 시력이 맥시멈으로 올라왔을 때가 한 1, 2주일 있다가 올라왔던 것 같다라고 하는데 저는 아직 일주일도 안 됐으니까 좀 기다려보고, 그리고 피곤해서 그런지 버스에서 약간 자고 일어날 때 눈 감고 뜰 때마다 계속 이렇게 눈에 스크래치가 나는 듯한 느낌, 긁히는 느낌? 아팠어요. 그래서 점안액을 넣어도 똑같이 그랬고 그리고 원래는 오늘이었는데 내일 모레 이 그 보호용 렌즈를 지금 끼워놨는데 이거를 한번 갈아주러 갈 거예요. 그래서 가서 선생님한테도 한번 여쭤보고 그러고 또 나머지를 할게요. 그럼 여러분들, 저는 오늘 피곤해서 먼저 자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수술하고 2주 하고 이틀이 지났어요. 그리고 이틀 전에 제가 병원에 가서 그 보호용 렌즈를 뺐어요. 근데 그래도 이제 앞으로 한 2주 정도? 수술 후 한 달 정도까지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한 3개월에서 6개월까지는 선글라스를 쓰라 그러고. 지금 제 시력 상태는 어떠냐면 왼쪽으로 보면 진짜 잘 보여요. 그 수술하기 전보다. 그리고 오른쪽으로 하면은 잘 보이는데 살짝 초점이 두 개로 보여요. 그래서 이렇게 양쪽으로 뜨면은 살짝 3D 안경을 쓴 느낌이 있어요. 근데 뭐 생활하는데 문제는 없는데 조금 거슬리는 정도? 그래서 이틀 전에 그 병원에 가가지고 제가 물어봤을 때 병원 선생님이 아직 회복 기간이 더 남았으니까 한 달 정도까지는 지켜봐야 된다 라고 하셔서 좀 기다리고 있고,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제가 이 라섹 수술을 하면서 느낀 점은 일단 라섹 수술을 하기 전에 그 눈 테스트를 하거든요. 그리고 마음이 딱 섰다, 수술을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 그 회복 기간 동안 하면 안 되는 걸 미리미리 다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새치가 여기 있는데 나는 그냥 무시했어요. 근데 이제 계속 모자를 안 쓰고 나갈 수가 없을 정도로 여기 새치가 막 있는 거예요. 근데 방법이 없어. 염색을 하지 말라 그랬으니까. 그래서 염색을 못하지. 그리고 격한 운동은 3주인가 4주 정도 있다가 하라 그랬거든요. 그래서 운동을 하고 싶은데 운동도 못해. 그리고 회복 기간이니까 최대한 뭐 독서, 컴퓨터 뭐 이런 거 웬만하면 하지 말아라. 근데 어차피 사람이 살아가는데 항상 뭘 봐야 되기 때문에 안 할 수는 없지만 하면서도 계속 아 이거 조금 적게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. 아무튼 이 시기가 되게 불편한 것 같아요. 무엇이든 할 수 있지만 하면 안 되고 자제해야 되는 이 시기. 저는 지금 여름이잖아요. 그래서 어디 가서 놀고 싶고 막 물놀이 가고 싶고 막 웨이트 하고 싶고 액티비티한 그런 활동들을 하고 싶은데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집에 박혀가지고 진짜 필요할 때만 나가고 그러고 있는데 조금 그렇네요. 근데 어렸을 때는 사실 이런 거 의사 선생님이 뭐 한 달 동안 뭘 하지 마세요 이러면 한 2주? 뭐 길어봐야 3주 정도까지만 지키고 그냥 아예 몰라 됐어, 어차피 괜찮겠지 뭐 한 달이나 3주나 이랬는데 이게 눈이고 정말 중요한 거고 그래서 그런 건지 아니면 나이를 먹어서 그런 건지 조금 무섭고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될 것 같아서 정확히 한 달을 채워야 될 것 같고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제 눈을 수술해준 선생님한테 여쭤봐도 아, 해도 돼요. 당연히 할 수 있죠. 근데 조심하세요. 약간 이런 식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씨, 이게 지금 이쪽 눈이, 오른쪽 눈이 두 개로 보이고 이러는데 이 상태로 계속 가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이 드니까 아, 아직은 조심해야 될 때인가 보다 이러면서 계속 좀 조심을 하고 있는데, 아무튼 이렇게 저의 라섹 브이로그는 끝이 났어요. 중간에 저는 되게 큰 일을 겪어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그렇지 않고선 되게 심심한 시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뭐 라디오를 듣고 노래를 듣고 무엇을 하던 간에 사람이 살면서 눈으로 보면서 하는 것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냥 심심한 거는 어쩔 수 없이 감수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동물이랑 같이 반려견이나 반려묘가 있으시면, 저는 이 라섹수술 시작할 때 강아지를 저의 친누나 집으로 좀 보내놨어요. 왜냐면은 내가 케어해줄 수가 없을 것 같고 눈을 못 뜨면 안 될 것 같고 뭐 이래가지고 그랬는데, 강아지가 없으니까 너무 더 불안하고 더 공허하고 막 이런 거예요. 그래서 강아지를 바로 데려와가지고 다시 강아지랑 함께 있으니까 좀 괜찮더라고요. 아무튼 여러분들도 라섹이나 라식이나 무엇을 하든 간에 눈의 피로는 뭐 무조건 있을 것 같고, 근데 그걸 감수하고도 안경을 안 쓸 수 있다라는 점은 되게 큰 것 같아요. 벌써부터 저는 지금 회복이 다 안 됐지만, 그리고 안경을 썼다 벗었다 하는 사람이었지만 반드시 써야 될 때가 있었거든요. 뭐 밤에 운전하거나 그냥 밖에 운전을 할 때, 그리고 작업을 할 때. 근데 그럴 때도 안경을 딱 찾으려고 하다가 아, 나 지금 잘 보이지? 이러면서 그냥 하고 있거든요. 아무튼 저는 되게 만족스럽고, 앞으로 또 한 달 뒤에 뭐 몇 달 뒤에 뭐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좋아질 수도 있겠지만, 그런 건 좀 약간 상황에 맞춰서 제가 추후 영상 밑에 댓글란에다가 좀 설명글에다가 좀 계속 바꿔가지고 한 달 정도 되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, 이런 걸 좀 적어볼게요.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.